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종교범죄 대책 후원금 1,000만 원 사실 확인. 네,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간판을 걸고 저희들이 활동을 해왔고, 그리고 어떤 분이 후원금 1,000만 원을 해준 것이 사실로 확인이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임원 한 분이 이 후원자분께 진실을 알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교범죄대책 8이자 본인이 교주에게 롤스로이스를 사줬다라고 주장을 하고, 교주에게 양복도 사주고 생활비도 내주고 노래도 발표할 수 있게끔 억대를 후원했다. 또 이 투자죠, 후원이라기보다. 그렇게 주장하는 이자가 종교범죄대책 8위를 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제명을 당했고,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유사한 다른 이름으로 이름을 바꿨고, 이 사회단체라기보다는 자기 직원하고 둘이 방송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자가 종교범죄대책 8위를 한 거죠, 한마디로. 그리고 이자는 요즘에는 도리어 종교범죄대책협의회를 임원들을 공격하는데 주력을 하고 있고, 마치 교주의 대변인처럼 행동하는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돈 없고 힘 없고 이런 분들을 위하여 1,000원의 기적에 참여하고 계시고, 1,000원, 뭐 5,000원, 10,000원, 또 어떤 분들은 10만 원, 또 심지어는 어떤 분은 100만 원도 보내주셨어요. 어려운 가운데 농사를 지으시면서 변호인들 없이 싸우는 게 너무나 불쌍해 보인 거죠. 그래서 없는 살림에 100만 원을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, 또 며칠 전에는 어떤 분이 500만 원을 또 보내주셔서 저희들이 지금 공동고소인단을 꾸리는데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돈 없고 힘 없고 이런 분들이 이제는 공동고소인단을 통해서 피해 보상을 받게끔 하고, 그리고 이 가짜 신인 같은 경우에는 엄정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. 저희는 그런 입장에서 양심의 편에 서가지고 양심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.
그런데 이자는 이 교주를 재림 예수로 신격화시킨 것도 영상을 통해서 증명이 됐고요. 뿐만 아니라 종교범죄 대책을 한답시고 몰래 교주하고의 미팅을 전개하다가 발각이 돼가지고, 그리고 그 발각이 되니까 저나 또 다른 임원들을 심하게 거짓 음해 공작을 벌이다가 모든 증거는 제가 다 올렸습니다. 제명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이자가 1,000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은 종교범죄 대책을 위하여 사용하기 위하여 이제 이분이 후원을 했기 때문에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통장으로 이것을 송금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. 그래서 이 후원자분도 진실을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 후원자분에게 진실을 좀 전달을 해 주시면 좋겠고, 또 제 영상을 좀 보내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진실이 전달되지 않겠는가. 그래서 이 종교범죄 대책 8이자, 이 8이자는 요즘에 뭐 완전히 교주하고 만남을 추진하고 발각이 되고 그것을 자기 입으로 자백을 한 증거 자료가 도착이 됐습니다. 그걸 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근거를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. 네, 그리고 또 들리는 소문에는 교주 입으로 동영상을 통해서 박아무개 여사가 모든 이 진실을 폭로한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입수한 제보에 의하면은 뭐 여러 사람과의 뭔가가 있었다라는 그러한 제보들을 계속 받게 되고 있습니다. 확실한 것은 교주 입으로 박아무개 여사가 뭐 진실을 폭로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고, 요즘에 떠도는 소문에 제가 마치 무슨 교주에게 500억을 요구한 것처럼 이런 헛소문들이 떠돌고 있는데, 그런데 이 자가 이 롤스로이스 부역을 한 이 자가 500억을 뭐 제가 아는 것처럼 떠들어대는 그 영상이 확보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거짓 뉴스의 근원을 저희들이 뿌리 뽑아 가지고 완전히 이 문제를 해소하겠다, 이런 의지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 많은 피해자분들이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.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늙고 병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소송을 전개할 돈도 없고요. 그리고 사회적 약자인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을 위하여 공동 고소인들을 모집해 가지고 이분들이 원하는 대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게끔 하고, 뿐만 아니라 이 교주의 잘못을 엄벌받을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취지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1,000원부터 시작해 가지고 십시일반으로 후원을 해주시고 계신데, 그런데 이 1,000만 원을 받고도 그리고 그 사실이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임원이 이것을 송금하라고 요청을 해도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인데, 양심에 손을 얹고 행동을 해야 한다. 교주한테는 롤스로이스를 사주고, 그리고 양복도 사주고 생활비도 대주고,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, 뿐만 아니라 억대를 투자를 한 건지 돈을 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, 그렇게 해가지고 노래도 발표하게 해준 그런 자가 어떻게 이 1,000만 원에 대해서 종교범죄 대책을 위하여 사용되는 이 비용에 대해서 이렇게 은폐하고 있는가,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투자 실패자, 그리고 롤스로이스로 부역한 자, 재림예수로 부역했던 자, 이 자는 이제는 양심 앞에 그리고 하늘 앞에 제대로 서서 판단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이 돈은 결국에는 힘없고 돈 없는 공동 고소인들을 위해서 쓰여질 돈이다. 앞으로 많은 공격이 예상이 되고 저희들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정황이기 때문에 이 지금 종교범죄 대책 8이자는 당장 송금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임원들이 내용증명서를 보내가지고 이거 송금을 받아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그 후원을 해주신 분한테 진실을 전달해 줘야 돼요. 그래서 뭐 저하고 연결시켜 주시면은 제가 직접 통화를 하겠습니다. 해서 진실을 제대로 알려서 이 기본 가치, 무엇을 위한 이 기본 가치를 지향하는 데 돈이 쓰여져야지. 지금 보니까 그 롤스로이스로 부역했던 그 자는 부동산 사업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옆에서 같이 방송 도와주는 그 남자 같은 경우에도 뭐 부동산을 뭐 하는 무슨 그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아주 부동산에 매몰돼 있고, 최근에 보면은 그 교주의 측근도 뭐 부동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의혹이 있고, 또 최근에는 또 교주가 부동산 관련해서 많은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
네, 그래서 이 부동산도 좋지만 일단 중요한 것은 이 사회적인 문제가 유발되고 있는 이 종교범죄에 대한 철저한 대책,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내일 재판이 진행이 되는데 이 재판 상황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돈 없고 힘없고 백 없고 병들고 늙은 이 사회적 약자분들이 반드시 문제 해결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점이 돼야 된다. 그래서 우리가 공동의 노력을 통하여 그자에게 빨리 송금하라고 요청을 하고, 그리고 그 후원자분도 진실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계속 연락을 취해 주시고 저하고 또 연결을 시켜 주시면은 제가 직접 대화를 해가지고 진실을 밝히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